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대백화점그룹 주식회사 한섬 IT팀의 이동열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작년 9월부터 11월 두 달에 걸쳐 S사 데이터 센터에서 운영하던 H패션몰 쇼핑몰 서버군을 AWS로 이관하였습니다. 예상보다 단기간에 이관을 성공해서 그 경험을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 AWS로 이관을 검토하고 계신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자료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희망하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저희 그룹 쇼핑몰 현황과 클라우드 도입 배경, 그리고 실제 프로젝트 수행 내역, 구축 완료와 성과, 그리고 아키텍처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대백화점 그룹 쇼핑몰 현황입니다. 현대백화점의 더 현대닷컴 그리고 현대홈쇼핑의 H몰은 그룹 데이터 센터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섬의 더 한섬닷컴은 타임마인 등 국내 여성복 패션몰로 AWS 동경 지역에서 2015년에 초기 런칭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현대 GNF와 한섬 글로벌의 H패션몰은 오브제, 타미힐피거, 클럽 모나코 등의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더 한섬닷컴은 외주 구축업체를 통해 오픈하였고, 이번 H패션몰 이관은 저희가 직접 아마존과 함께 하면서 AWS에 대해서 한층 더 많은 걸 배우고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클라우드를 도입한 배경입니다. 2017년 3월 현대백화점그룹 한섬은 기존 S사의 패션 부분을 인수하였습니다. 그래서 해당 업체의 데이터 센터에서 운영하던 ERP 시스템과 패션 쇼핑몰 시스템 인수 이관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운영 효율과 비용 절감, 그리고 비즈니스 환경 등을 고려해서 내부 ERP 시스템은 안정성 확보를 위해 저희 당사 데이터 센터로 이관하고 H패션몰은 확장성을 감안해서 AWS로 이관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럼 실제 프로젝트 이관에 대해서 수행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인프라 구축 부분입니다.
먼저 아키텍처 설계는 기존 운영 서버의 CPU, 메모리 사용률을 분석해서 적합한 EC2 서버를 선정하였습니다. 이때 EC2 서버들은 hyper-thread 기능으로 코어 수가 2배 증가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솔루션 라이센스들을 2배 확보해야 하는데 각 솔루션 vendor들은 AWS 클라우드용 라이선스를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꼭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설계 후에 인프라 구축은 네트워크 장비와 웹, WAS, DB 서버 등을 구성하였습니다. 오라클 DB RAC가 지원되지 않아서 Active Standby의 HA 구성을 하였습니다. 소프트웨어 설치는 어플리케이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대한 현재 버전을 유지하였고 AWS의 auto scaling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아마존, 그리고 메가존, 티맥스소프트 3사와 POC를 진행해서 방법을 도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당사 데이터 센터와 VPN 연결을 하였습니다. 데이터 및 어플리케이션 이관입니다. 아시겠지만 이관 프로젝트 중에 가장 신경이 많이 쓰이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저희는 Data Guard를 이용해서 3회에 걸쳐 데이터 동기화를 하였고 이미지 등 컨텐츠 파일은 수일에 걸쳐 전송 이관하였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은 충분한 단위 및 통합 테스트를 하였고 오픈 시 DNS TTL 값을 단축 설정해서 최대한 빨리 신규 서비스로 접속 유도하였습니다. 또한 웹 WAS 이중화 테스트, DB의 failover 테스트, 그리고 부하 테스트도 시행을 하였고 오픈 시점에는 각 서버를 scale up하여 오픈한 후에 안정화하여 원래 계획했던 사양으로 scale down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프로젝트 실제 일정입니다. 내부 프로세스를 거쳐서 2017년 9월 말에 프로젝트를 착수하였습니다. 내부 ERP 시스템 이관은 이 발표에서 많이 언급을 안 하고 있지만 S사에서 당사 데이터 센터로 11월 11일 이관 오픈하였고 일주일 후에 11월 18일 H 패션몰을 AWS에서 오픈하였습니다. 작년 프로젝트 기간 중 약 10일간 추석과 한글날을 포함한 황금 연휴가 끼어 있어서 리스크가 좀 컸지만 그 기간 동안 데이터 및 이미지 등을 이관하고 효율적으로 일정 관리를 해서 2개월 내에 성공적으로 정상 오픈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구축 완료된 저희 H 패션몰 이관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슈 사항들입니다. 짧은 기간에 완료해야 하는 일정상 문제는 AWS의 migration 방법론을 통해서 자동화를 적극 활용하였고, 또 AWS는 NAS가 지원되지 않아서 third party storage를 도입해서 이미지 등의 각종 컨텐츠를 공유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시 DB 서버의 부하 문제가 있어서 초기에는 서버 scale-up을 통해 대응하였고 지속적으로 튜닝을 해서 안정화하였습니다. 다음은 최적화 부분입니다. 네트워크, 서버, 비용 등에 대해서 최적화를 진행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예는 일반적인 데이터 센터에서는 전용 회선 비용을 네트워크 비용으로 발생하는데 AWS에서는 outbound에 해당하는 데이터량이 요금으로 발생하여 초기에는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ELB와 사용자 간 AWS CloudFront를 적용해서 해결을 하였습니다. 이 장표는 실제 AWS 과금을 세부적으로 분해한 엑셀 시트입니다. 고정비와 변동비로 각 항목들을 분류하였고, 고정비에서는 EC2 최적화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변동비에서는 데이터 transfer 비용 절감을 위해서 앞에서 언급했던 AWS CloudFront로 대응을 하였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장표를 실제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8주 내 짧은 시간에 AWS로 이관을 하였고 이벤트 등의 프로모션을 확대 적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비용 또한 on-premise 대비 약 30% 절감을 하였고 multi-zone의 가용성을 확보해서 빠르게 비즈니스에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구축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이런 모든 성과를 가능하게 같이 협업해 주신 기존 SK 운영팀, 그리고 국내 AWS 컨설팅 1위 업체인 메가존, 그리고 DB 이관 및 튜닝을 담당해 주신 엑셈과 구더스, 그리고 아마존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아키텍처입니다. 지금까지 발표한 저희 H 패션몰의 아키텍처인데요. 사용자와 ELB 간의 CloudFront, 웹 WAS의 auto scaling, DB의 HA 구성, 그리고 당사 데이터 센터와 VPN 연결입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면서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AWS는 쉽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AWS에 더 많은 서비스 확대를 계획하고 있고, 이 발표가 AWS로 도입을 검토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